음, 약속 시간이 됐어. 목표는 드보르 호텔의 가장 가장 중요한 경매 행사야. 이번 기회를 잘 이용해서 배후의 흑막을 꼭 잡아내자!
어서 오십시오. 경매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하, 좀 긴장되네. 이번엔 꼭 그 나쁜 녀석들을 단숨에 체포할 거야. 아, 꽤 시끌벅적하네. 돈 많은 녀석들이 무지 많아. 여기에 나쁜 녀석들의 부하가 숨어있다 이거지? 그럼 난 세상에서 제일 진지한 태도로 임할 거야. 왜? 뭐? 가난한 우리는 근면성실한 정의로운 역할을 맡아야 하잖아? 돈에 홀리지 않는 명탐정이 맞는 거 아니냐고. 히히, 싫어. 지금은 하나밖에 없다고. 나중에 내가 더 멋진 걸 만들어줄게.
어, 긴장하기는커녕 오히려 의욕이 넘쳐 보이네. 다만 경매장의 분위기는 여유롭고 느긋하니까 너희도 호흡 속도를 늦추고 열정을 적당히 억제해봐. 그래야 인파에 숨어들기 좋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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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란? 어, 내, 내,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너 야란 맞지?
그야 난 암상찻집의 현임 사장 신분으로 초대받은 귀빈이니까. 기분이 괜찮아서 폰타인 스타일로 옷을 입어봤는데 뭔가 안 어울리는 부분이 있으려나?
전혀 없어.
그럼 어디 이국적인 휴가를 즐기면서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잡음을 처리해볼까? 지금까지의 조사를 통해 너희도 방향을 완벽히 잡은 만큼 이번 협력이 드보르 호텔의 케이크 타워처럼 화려하길 기대할게.
그렇긴 한데 경매장에서 누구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
너희의 이번 임무는 간단해. 이 자료를 들고서 경매에 나온 소장품을 주시하는 거야. 그러다 검은돈 영주의 소장품들이 경매할 차례가 오면 너희는 그저 입찰자로서 계속 가격을 올리고 경매 분위기를 띄우면 돼.
왜? 우리더러 입찰을 하라고? 정말 경매에 참여하라는 거야?
원칙상 가짜는 값을 부르는 경우 경고를 받거나 경매 자격이 박탈돼. 하지만 너희가 쓸 특수 계좌는 이론상 한도가 무제한이니까 계속 가격을 높여서 검은돈 영주의 부하들을 혼란에 빠뜨려줘. 우리가 사건을 긴밀히 조사하고 있다는 걸 아니까 검은돈 영주도 유능한 심복이 아닌 임시로 매수한 희생양을 내세울 거야. 선박 사고 이후 구매자 몇 명이 추가로 이 경매에 참여했어. 모두 특별한 찬입 애호가 브로치를 착용했는데 희생양은 그중에 숨어 있겠지. 희생양은 정말 누군가가 충동적으로 가격이 안 맞는 소장품을 사서 코더와 검은돈 영주가 노출되는 일이 두려울 거야. 하지만 검은돈 영주가 한 번에 투입하는 모라의 총액은 크지 않기 때문에 한정된 자금을 지닌 희생양은 수동적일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상상은 돼. 누가 내 계획을 엉망으로 만들면 나여도 애가 탈 거야.
너희가 입찰하는 동안 난 이 층 귀빈석에서 상황을 지켜보면서 수상한 녀석을 찾아낼게. 한 번 실패하는 거야 그러려니 하겠지만 매번 압박이 들어오면 정신 차리기 어려울걸. 경매가 끝나면 주변에서 만나자. 그 희생양을 은밀히 만나 대화를 해보는 거야.
기세로 따지면 우린 누구한테도 안 진다고.
음, 행동 거지와 옷차림에 문제가 있는걸. 틀림없어. 녀석이야. 찬이 매호가의 브로치도 특수한 식별용 색을 사용했어. 코더가 녀석을 감시하며 상황을 통제할 수 있게 하려는 거겠지. 그렇다면 서로가 잘 모른다는 허점을 역으로 이용할 수 있겠어.
좋아! 고대 기법으로 만든 꽃병을 낙찰받았으니 집에 눈에 띄는 장식품이 또 하나 늘어나겠군.
그 치목 협곡의 닭이들 봤어? 그게 그렇게 인기를 끌 줄이야. 가격이 완전히 상상을 초월했다니까?
어쩌다 망친 거지? 그 두 꼬맹이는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고용주가 얼마를 불렀지? 법률 집행청은 두 배를 줄 수 있어.
너희는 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군.
이쪽 킬러 씨도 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네. 그저 파란색 브로치를 한 사람이 경매에서 실패하면 조용한 곳에서 처리하라는 것만 알고 있지.
처, 처리한다고?
운이 좋은 녀석이군. 법률 집행청에 찍힌 덕에 죽음은 면했으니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고용주는 분명 들켜서 잡혀가도 입만 꾹 다물면 메로피드 요새에서 꺼내주겠다고 그랬는데. 게다가 계약금도 삼백만 모라나 지불했다고. 계약금만 해도 아내한테 가장 비싸고 좋은 약을 몇 년은 먹일 정도였는데. 그런데 겨우 한번 실패했다고 내 입을 영원히 다물게 하려는 거야?
그야 네 목숨과 맞바꾼 검은 이익에 비해 너한테 준 건 세 발의 피니까.
법률 집행청에 잡힌 너 같은 녀석이 일흔 명이 넘는데 녀석들과 대화 좀 해보겠어?
됐어. 일도 이 지경이 됐고 당신들은 내게 돌이킬 기회를 주는 거겠지. 내가 뭘 하면 돼?
그 고용주와 만날 약속을 잡아서 얘기만 잘하면 돼.
고용주는 누구보다 신중한 사람이야. 나도 계약금과 작전 계획, 자금을 받으면서 세 번 만난 게 다지. 다만 마지막 접선 장소로 가서 긴급 방편으로 연락을 넣어볼 수 있어.
그 전에 우선 당신 집으로 가서 이번 사건과 관련된 모든 증거물을 수집하도록 하자고.
후, 모반작전 성공! 솔직히 야란이 말 몇 마디로 그 녀석의 심리 방어선을 뚫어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어.
원래도 극심한 긴장과 경계심으로 가득한 상태였어. 우린 그저 이익적인 각도에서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눈 것뿐이야. 모두의 훌륭한 연기에도 감사해. 특히 킬러를 연기한 여기 경찰관님.
이런 험악한 말투는 오랜만이라 어색하면 어쩌나 걱정했는걸요.
에이, 뭘. 방금 그 기세는 우리가 만나본 악당들이랑 완전 똑같았다고.
그럼 야란 수사위원님, 전 코더를 먼저 제압할까요? 아니면 도다마니를 쫓아갈까요?
도다마니는 수메르 쪽에서 이미 베이다 항구로 돌아오면 행동을 제한하겠다고 전해왔으니 이쪽에서 신호만 전달하면 바로 체포할 거예요. 사기광은 천암군이 추격할 거고 남은 건 코더뿐이죠. 녀석이 경계하지 않도록 감시할 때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도록 해주세요.
이거 수확할 때가 다가오니까 갈수록 흥분되는데요?
그럼 작전대로 열두 시간 후에 희생양 씨의 안내에 따라 뱀을 굴 밖으로 유인하도록 하자. 이제 검은 돈 영주 씨에게 죄를 마주하게 할 때야.
고개를 숙여라.
여기가 바로 고영주랑 거래하기로 한 장소야. 주변은 주로 세를 놓는 건물과 창고들이고 얼마 전엔 치안차, 집행청 사람이 오기도 했는데 고영주는 위험한 곳일수록 안전하다고 봤나 봐. 다음은 긴급 연락 방식인데 연락장치를 활성화해서 그쪽에 만나자고 신호를 보내는 거야. 솔직히 난 아직도 고영주가 설명한 장치 활성화 방법이 뭔지 모르겠어. 색깔 암호라는 힌트만 줬을 뿐이라. 아마 경매가 끝나면 더 많은 정보를 주려고 한 것 같아. 계획은 엉망이 됐지만.
흥, 결국은 우리가 직접 나서야 하다니 전혀 깔끔하지도 멋지지도 않아. 뭐, 우리가 해온 조사가 몇 번인데 연락장치 파해쯤이야 식은 죽 먹기지.
이변이 없다면 이게 이번 사건의 마지막 조사가 될 텐데 혹시 아쉽거나 하진 않으려나? 그래, 가서 네 수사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봐.
음, 장치가 활성화됐어. 조금만 기다리면 마지막 목표가 곧 걸려들 거야.
신기하네. 나 지금 하나도 긴장 안 된다.
이번 경매 실패에 대해 결론을 내리고 싶은데 보수가 부족했던 건가요? 친애하는 디터 씨. 예상 밖의 상황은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걸 이겨낼 수 있느냐죠.
너 같은 녀석에게 예상 밖 상황을 이겨낸다란 말은 좀 아이러니하네.
음? 평생 함정을 설계하는 삶을 살아왔는데 마침내 제가 설계에 빠지는 날이 왔나 보군요. 딱히 놀랍진 않습니다. 임시로 매수한 녀석이 일을 망치는 게 한두 번도 아니지요. 저는 검은 돈 영주 로베레 펠리치아, 놀라운 활약을 보여준 세 분의 수사요원께 경의를 표하며 성공을 축하드립니다. 법률집행청과 리월집법기관이 삼 개월을 준비하고 삼 개월간 은밀히 진행한 작전은 거의 완벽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온 폰타인의 모라 세탁 조직을 제거해내다니.
검은 돈 영주 녀석. 말은 예의 바른데 완전 악당이었어.
<laughs> 농담도. 제가 얌전히 잡힐 사람으로 보이시나요?
제법 침착하네. 도망칠 구멍이 없다는 걸 알 텐데.
두 달 동안 당신과 애들러 씨가 제 조직을 하나둘 무너뜨리는 걸 지켜봐 왔습니다. 여러분은 제 사지를 자르고 두 눈을 도려내고 귀를 틀어막았죠. 발버둥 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죽겠다고 달려든 건가? 고리타분하긴.
돈으로 쌓은 제 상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야란 수사요원. 함께 부를 일군 수백의 부하도 무용지물이 됐고 남은 쓸만한 자는 코더 한 명뿐이죠. 이제 저는 검은 돈을 단 일모라조차 씻어낼 수 없습니다. 이 추세라면 제가 수사의 목표가 되는 것도 시간 문제일 테죠. 헛된 몸부림은 질색입니다. 다만 당하고만 있기엔 분노가 너무 쌓였어요. 야란 수사요원 당신의 귀중한 목숨과 맞바꿔도 제 감정은 본전만 되찾을 뿐이란 말입니다.
태엽장치를 준비했다니 예의 바르단 평가는 취소야.
암시장에서 큰 돈을 주고 구시 군용 모델을 산 건가? 헛수고는 아니었네. 그동안 아주 수고가 많았어. 자신의 말로에 극적인 주석을 남기고 싶나 봐. 개인적인 원한도 청산하고. 그러니 원하는 대로 처절한 패배를 안겨주자. 헛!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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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잡았다. 헛! 아프다고 울지 마. 헛! 헛!
정말 놀라운 실력이군요. 여한은 없습니다.
남길 유언은 있나? 이런, 이렇게 물어보면 너무 극적이라 너 같은 범죄자가 제법 비중 있는 결말을 얻었다고 생각하겠어. 그러니 잘 들어. 참회 같은 거 하지 마. 탐욕의 대가로 넌 여생을 감옥 속에서 고통과 함께 보내게 될 테니까. 과거의 부귀영화와 네 더러운 돈 하나하나가 네 목에 끝없이 형틀을 추가할 거야. 죽기 직전의 들깨처럼 어두운 구석에서 하루하루 썩어가도록 해.
<laughs> 당신은 수사요원이 아닌 목숨을 탐하는 악마 같군요.
이제 와서 도망치려고? 미안한데 이미 끝났어.
아, 반년 동안 고생한 추적 작전에 마침내 대성공이라는 마침표를 찍을 수 있겠네요. 최고 경계 상태로 녀석을 폰타인성에 압송해다가 곧바로 심판석에 세워야겠어요. 당장 오늘 밤에라도 감옥에 갇히는 꼴을 보고 싶다니까요. <clears throat> 야란 씨, 그리고 여행자와 가이드 페이몬, 개인적인 답례로 제 포상금의 절반을 드릴게요. 그리고 협력해준 리월에도 감사의 뜻을 전하라고 집행청에 신청할게요.
감사 인사 고마워요. 고마워서 좀 당황스러울 정도네요. 이건 전부 공무이니 당신의 돈은 단 일모라라도 받을 수 없어요. 연회나 파티, 티타임 같은 초대도 사양이고요. 수고에 관한 개인적인 보답은 여행자와 페이몬이 받는 걸로 하죠.
진짜 신기하네. 한동안 바쁘게 여러 가지 단서를 분석하고 음모를 간파하고 그랬더니 머리가 어질어질하긴 해도 전보다 똑똑해진 것 같아. 나 진짜 탐정에 재능이 있는 거 아닐까?
잘 됐네. 수사에 관심이 있으면 우리랑 법률 집행청으로 가서 이 녀석들을 신문하고 진술을 받아내봐.
지, 진짜로? 나 할래! 나 그래도 돼? 여기 경찰관이랑 범인을 신문하면서 새로운 걸 배워두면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laughs> 그럼 이따 멜모니아궁 입구에서 만나.
그럼 우리도 슬슬 일상으로 돌아가 볼까? 말만 오랫동안 해왔는데 이제야 겨우 조용한 휴가 시간을 즐길 수 있게 됐네. 여행자, 같이 가줄래?
마음을 편안히.
야경이 좋네. 밤바람에서 느껴지는 바다이슬 꽃의 산뜻함, 거리 향수 가게의 향기, 그리고 진한 커피 향까지. 참 평화로워. 옥상에 테라스가 있는 작은 술집에서 스파클 와인 두 잔을 곁들이면 절묘한 취기를 만끽할 수 있을 텐데. 그래, 그럼 같이 찾아보자. 성안 어딘가에 놀랄만한 보물 술집이 숨겨져 있으려나? 다만 카브리에르 상회가 문을 닫기 전에 나랑 같이 이 옷에 어울릴 만한 향수 몇 병 골라주겠어? 거기에 정교한 시계, 흥미로운 태엽 장식, 독특한 공예의 장신구 같은 기념품들도 빼먹을 수 없지.
티바트에서 가장 견문이 넓고 독특한 심미관을 지닌 여행자가 옆에 있는데 당연히 이번 기회를 꽉 잡아야지. 음, 만족이야. 썩 괜찮은 이국 여행이었어. 넉넉하게 사나흘 천천히 즐기면 촉박함으로 인한 아쉬움이 덜할 텐데. 어쩔 수 없어. 벌써 다음 일거리가 들어왔거든. 이번 사건의 정식 보고서 작성과 화물 통관 체계 개선에 협조도 해야 하고 다음 임무 지점으로 이동할 준비도 해야 해. 노드크라이 말이야. 안심해. 그냥 정보 쪽 동료를 만나서 서로 이득이 될 방안만 확인하는 거니까. 서로 간섭하지 않을 경계도 포함해서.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하고 이 즐거운 폰타인 여행을 기념으로 같이 사진 한 장 찍을까? 그래, 이젠 내 등 뒤를 완전히 맡길 수 있겠어. 신예 에이스 수사요원 여행자. 가장 중요한 영상 기록 장치로 이 중대한 순간을 촬영하자. 노드크라이에서 만날 때도 이번처럼 완벽한 협력을 기대할게.